어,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아, 어제 술 좀 먹었더만 죽겠네. 아침에 국밥 스근하게 이제 섞어 국밥으로 어, 섞어 먹고 왔는데, 아, 오늘 또 점령전 마지막 날이네. 이게 지금 진짜 중요한 게 우리 길드가 이제 이거, 아, 이, 이거를 지면은 빨 일 마감이고 이 등이라도 해야 이제 빨리 이 마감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일단 방덱을 좀 둘러볼까? 자, 이 방덱을 내가 지금 찾았는데, 아, 이 보니까 이제 네호발, 네호발이 그냥 시작으로 딱 좋을 것 같아. 일단 네호발이 약간 좀 그거잖아. 어. 자, 이게 오늘 하루 또 운 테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 자, 일단 걸어주고, 핸드폰이 폭주만 안 터지면 돼, 일단. 어이씨, 안 터졌는데, 한번, 어, 아, 곰팡이 두 개부터는 좀 불안한데, 일단 이거 죽이고. 하나, 둘, 셋, 넷. 자, 곰팡이 하나씩. 오케이, 곰팡이 다 사라졌으면 여기서, 어, 파바박! 어, 사실상 공성했다, 이 정도면. 어, 야, 약간, 아, 왜 이렇게 세냐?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이, 죽, 죽어주나? 아, 이 조금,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 비패킨이, 어! 아니, 이거, 어우씨, 나 이거 상상도 못했네. 아씨. 아, 근데 이거 조커로 이거 충분히 잡을 만한 덱 같은데, 솔직히. 다시 한 번만. 이거 실패하면 다시 그냥 전공덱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아, 이, 아, 솔직히, 네호발도 충분히 공성할 만했거든. 아, 일단, 얘가 지금 문제야, 지금. 와, 씨, 비피킨의 데미지, <laughs> 데미지에 지금 진짜 놀랐어. 아, 공성, 아니, 절대 안 할 것 같은, 아니, 공시 절대 안 할 것 같은 <laughs> 되게 공시를 했네. 아, 일단 죽자. 컷. 아, 일단 이거. 아, 뭐야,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오케이. 더 이상은, 더 이상의 공실은 내 자신이 용납하지 않겠어. 컷. 자, 이 방덱은 이제 풍드나로, 어, 무리프를 봉쇄하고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그래도 한, 지금 한 판 졌으니까 최소 일단 칠 승은 그래도 좀 해줘야 이, 그래도 우리 길드가 마감을 빨리 이 정도는 할 것 같아갖고 일단 안전빵 덱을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그건 내 호발 충분히 난 좀 안전해 보였는데 왜 이러냐 이거. 아이고, 왜 이렇게, 아휴, 아, 그리고 이제 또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번에 또 천 명을 찍게 되었는데, 아, 감개무량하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건. 어, 이거 좀 체력이 빨리 좀 컷을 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데미지가 심상치가 않아 이게. 아니, 풍드나가 있는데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온 기분인데 뭔가? 일단 컷. 이렇게 되면 이제 사실 뭐 안전하게 잡아버렸습니다. 아, 이제 또 풍드나가 여러 개 있으면 무리수 방덱 그냥 마구마구 들어갈 것 같은데, 이 또 풍드나가 음, 솔직히 뭐 두 마리 키우고 그러고 싶은 몸 또 아니잖아. 아, 이 녀석 폭주가 어, 컷! 아, 해부를 걸려, 해부를 걸려 있구나. 아, 이거, 와, 이거 잠깐만. 아, 약간 좀 불안한데 이거? 아, 여기에 다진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지피를 지금 거의 뭐 브로콜급으로 걸어놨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죽어라. 이런 방덱은 오히려 날배로 들어가는 게 확실히 나아요. 왜냐하면 이제 눕덱으로 갔다가, 아, 예기치 못한 이제, 어, 빛내제 이스 맞고, 그, 어, 저, 어? 아, 잠깐만, 이, 너무한, 너무한 거 아닌가? 일단 이거라도 좀 밀어가지고. 아, 야, 이거 삭됐다, 이거 어떡함, 이거. 아, 씨. 아, 이렇게 저항 안 날 줄 몰랐는데? 잠깐만, 이게, 아, 아, 그냥 무량 이슬 좀 아낄 걸 그랬나? 아, 이런, 이럴 수가. 아, 그냥 확실하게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아, 지금 왜 이렇게, 아, 일단 나머지 다 이기면 팔 승이에요, 그래도. 일단. 아우, 오늘 좀 잔실. 아, 근데 저거는 내가 실수한 게 아니잖아. 그, 어? 우리 그 친구, 어? 그 친구가 실수한 거잖아, 이건. <laughs> 난 잘못 없어. 컷. 자, 이 방덱은 이제 제가 이제 이 해제를 저, 저 녀석이 지금 삼 세 쓰면 그냥 해제를 하고 지피로 죽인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야, 역시 나보다 속 빠를 것 같더라고. 해제? 오케이. 야, 아까 전에는 해제 진짜 못하더만, 어? 맛있게 해주네. 어? 기절은 일단 이걸 일단 걸게요. 자, 바로? 오케이! 야, 요즘 스나이퍼 왜 이렇게 일을 잘하냐, 이거? 야, 스, <laughs> 스나 덕분에 진짜, 아, 마음의 안정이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
좋아. 나 지금 이 방, 이 공덱 진-, 진짜 마음에 들어. 자, 도발 한번 걸어주고. 어우, 이, 어이, 앞에, 앞에 해제를 못한 게 지금 해제를 잘 하려고 약간 액땜한 느낌이다. 액땜한 느낌. 액땜. 컷. 자, 피해 암주 빗늑. 이거 예전에 뭐 레토콘에서 유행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거는 지금 저 친구가 비토스를 먼저 안 치면 내가 백 퍼센트 확률로 이기고, 비토스를 먼저 친다? 그럼 나 울어야지. 뭐 어떻게 그냥 울부짖어. 아, 어, 잠깐, 잠깐. 어, 반피까지는 괜찮아. 반피까지는 괜찮아. 반피까지는 괜찮아. 그 이거 일단 그냥 얘를 해제하자. 좋아, 좋아, 좋아. 반피까지는 괜찮아. 아이, 아이, 말하자마자 그냥 비토스로 그냥 치네, 이거. 싸가지 진짜 없네. 응? 오, 이, 이 녀석 살살 쳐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암주 사이 너무 건방지니까 이 녀석 지금 변수의 덩어리야. 일단 어? 사전 차단. 자, 꽁깍을 하나. 오케이, 기절 좋고. 아, 근데 상당히 상당히 <laughs> 위협적인 방덱이네 이거. 암주 사이 또 그 일일 떴으면 바로 죽은 거 아니야 나. 이 녀석 오늘따라 기절 왜 이렇게 잘 걸지? 오, 내가 운이 좋은 건가? 이거 이거 운으로 게임하는 운빨 게이머답게 좋구만. 아주 좋아. 아주 좋습니다. 이제 뭐 대충 해도 이깁니다. 이제 보험 넣어주고. 음, 죽을 준비 되셨나요? 혹시 이스 됐나 지금 풀이? 아, 다음 턴에 죽을 예정. 빨리 빨리. 어? 컷! 컷! 자, 지, 지금 약간 직서에서 덱을 짜봤는데, 이거 암늑으로 일단 비쿵프, 아, 비쿵프를 억제를 하고, 얘로 이제 대충 아무, 아무거나 쓱 걸리고, 그 다음 얘로 이제 해제를 한다. 확실한 건 지금 이제 그 무로박이 빨리 죽는 순간 공시를 한다. 무로박이, 무로박을 살려라. 응? 자, 무로박, 무로박 믿겠습니다. 일단 이건 아무거나 때려주고, 어, 아이, 오, 아이, 너무 아픈데 이거? 아, 이거 때렸다가 패링 뜨면 바로 죽을 것 같아갖고 일단 이스를 일단 쓸게요. 아니, 아니다. 패링이 아니고 평타를 그냥 쳤어야 되는데 이거? 아, 실수했어 이거. 아, 자, 이거 지금, 지금 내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 마땅히 들어갈 공덱이 지금 고-, 생각이 안 나왔고, 일단 폭탄덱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아, 지금 속도 연계도 조금 안 맞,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 위에 똑같은 거 있길래 그냥 이걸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어, 솔직히 들어갔으면 공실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지금 내 느낌에 이 지금 삘이, 나의 삘이 지금 이, 이거를 지금 원하고 있어. 룬을 근데 각인 안 했다고? 뭐지? 잠깐만, 나 지금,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닌데? 오, 그, 풍, 풍, 그걸 때려야 되는데, 제가. 오케이, 일단 부활을 하고, 이거를 얘가 이제 죽여야 되거든? 이게, 이게 죽어야 되거든, 일단 이게. 오케이. 이거 죽어야 되거든? 아, 딜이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아, 조졌는데? 아, 나, 아니다. 아, 지금 이 방덱 지금 마땅히 잘 잡을 그게 안 떠오르는데, 블라클을 하나 넣을까? 블라클을 하나 넣어? 음, 일단 이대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참 열심히 짜는데. 어, 지금 나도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아, 오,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이대로 가도 되려나? 아, 일단 포식자님 오늘 군대 가신다고 했는데, 아, 몸 건강하고 어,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또 가기 전에 한번, 어? 햄버거 먹고 가야 되는데, 군대 입대하기 전에. <laughs> 아, 진짜 몸 건강하고 진짜 뭐 그래도 군대도 사람 사는 곳이니까 <laughs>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아, 나 오늘, 아니, 패링, 어, 오, 쉣, 이 해제를 지금 비콩프로 데리고 간 거 좀, 어, 패링. 아, 나 이거 지금 올려도 되는 거 맞냐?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오, 와, 오늘 좀, 아, 오늘 좀 내절 진짜 심하네? 이렇게 가는, 아, 일단 공성은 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오, 아, 일단 방, 방버프라도 뺏어 봐봐. 아이, 저항, 음, 아, 무언가를 하나 죽여야 된다, 이거 진짜로. 일단 이거 죽여, 죽여. 아, 패링 너무 아픈데 진짜 이거? 안돼, 그거 나도 줘, 나도, 나도. 아, 이 죽- 죽는데 이러면? 오, 어, 이 폭주를 한번 터져줘야 되는데, 폭주가. 제발 폭주. 아, 씨. 아, 왜 저기 터져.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이걸? 음, 사이즈를 보니까 이긴 글러먹은 것 같은데, 이게 좀 운이 좋으면, 아, 일단 그 힐부터 한 애부터 죽이자 일단. 아, 잠깐만. 운이, 운이 좀 좋으면 하, 해볼 만할 것 같거든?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거. 좋아, 좋아. 지금 상당히 해볼 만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일 대 이인데 그래도 지금 해볼 만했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 아, 패시브 쿨. 아, 패링 좀 싫은데? 아, 나 지금, 아, 저, 오늘 몇 패했냐, 이거? 와, 포식자 <laughs> 군대 들어가기 전에 또 십 승을 갈기고 가시다니. 아, 나 지금 오 패. 아, 이거 중요한 점령전인데. 아, 아, 이거. 아, 일, 일단 이 보신 분들한테 이제 좀 사죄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닌가 봐, 지금. 아, 왜 이렇게 택도 없는 공덱 들어가갖고, 아, 이건 길동한테 좀 미안하네. 아, 다음, 아, 다음 점령전 이제 끝인데, 이거. 아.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